안녕하세요. 케이티의 에이아이 빅데이터 사업본부의 유혜수입니다. 소상공인을 위한 최초의 에이아이 서비스 에이아이 통화비서 상품을 출시하는 사업부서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에이아이 통화비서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에이아이라고 하면 대기업만 쓸 수 있는 어려운 기술, 아직은 실생활과 먼 기술로 인식되어 왔는데요. 특히 에이아이 컨택센터, 에이아이씨씨의 초기 사업 모델은 대형 고객 중심이었고, 그 이유는 금융권이나 고객센터 등 대형 고객사의 구축형 사업을 수행하면서 에이아이씨씨 코어 기술과 솔루션을 확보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케이티가 지난 대형 구축형 사업과 백 번 고객센터 운영으로 쌓은 기술과 운영 노하우를 기반으로 이번 이십일 년에는 일반 소상공인들에게 일 인 고객센터를 서비스형으로 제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케이티는 이번 시월 말 일반 기업과 공공기관뿐만 아니라 삼백삼십만 소상공인까지 그 영역 에이아이를 쉽게 쓸 수 있도록 에이아이씨씨 비투씨 시장의 첫걸음 에이아이 통화비서라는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에이아이 통화비서는 사장님이 내방 고객 응대나 기타 업무로 바쁠 때 케이티의 에이아이가 사장님의 전화 뒤에 붙어서 매장 전화를 대신 받아주는 서비스입니다. 소상공인은 기존에 사용하던 매장 전화번호나 매장 단말을 바꿀 필요 없이 서비스 신청과 앱 다운로드뿐만으로 케이티의 에이아이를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나 카카오는 새로운 계정을 만들어야 하지만 에이아이 통화비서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전화기와 회선 그대로 인공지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다른 플랫폼 사업자와 차별화된 포인트입니다. 소상공인 가게 전화에 케이티의 에이아이씨씨 솔루션이 결합된 에이아이 통화비서는 일 인 에이아이 고객센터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 통화비서가 세상에 처음 나온 서비스이기 때문에 어떻게 구현되는지 이해가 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서비스 플로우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 통화비서에 가입된 매장으로 고객이 전화를 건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케이티의 에이아이가 사장님보다 먼저 전화를 받아서 고객의 intent를 이해하고 분류해서 고객이 문의하는 내용을 답변해줍니다. 사장님은 앱이라는 간편한 수단으로 매장에 대한 정보값을 입력하고 그 내용 고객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앱에서 에이아이가 접수한 예약과 주문 접수 내역, 그리고 응대 내역 등을 사장님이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장님이 접수 내역에 대해 확정 혹은 불가를 누르면 고객에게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안내 문자를 발송하게 되고요. 사장님은 답장이나 전화 버튼을 눌러서 고객과 쉽게 연락을 취할 수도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에이아이가 응대할 수 있는 기능은 크게 네 가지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매장 전화로 연결했을 때 인사말입니다. 매장으로 처음 전화를 걸었을 때 에이아이가 고객에게 어떤 멘트를 이야기할 것인지 사장님은 앱으로 간편하게 설정하시고 실시간으로 무제한으로 에이아이가 그 즉시 반영합니다. 무제한으로 변경 가능하기 때문에 사장님은 배경음을 선택하고 한번 테스트해서 미리 듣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위치나 주차 문의와 같이 매장에서 반복적으로 응답해야 했던 일반적인 문의 내용은 케이티의 에이아이가 고객에게 쉽게 안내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소모적인 업무를 줄여주기 때문에 사람은 매장 본연의 업무, 생산적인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콜러가 매장으로 전화 연결을 요청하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기본적으로는 사장님이 전화를 다 받으실 겁니다. 근데 만약 매장이 이미 통화 중이거나 부재 중인 경우에는 기존 사업자들은 고객의 전화를 다 놓치게 되어 있었습니다. 에이아이 통화비서는 이런 상황에서 고객에게 매장 전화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라고 안내 메시지를 남기기를 유도합니다. 고객이 자유롭게 발화하면 그 내용을 케이티의 에스티티 기술로 텍스트로 변환해서 사장님에게는 카톡이나 문자를 전달하듯이 앱에서 푸시 알람으로 보여줍니다. 언뜻 생각해보면 음성사서함이랑 비슷한데 라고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단순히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한다는 데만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케이티의 지능망 위에 저희 서비스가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매장 전화의 상태를 판단하고 에이아이가 다시 그 콜을 가져와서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점, 이 점이 오직 콜 인프라를 보유한 저희 케이티 통신사업자만이 제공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마지막은 방문 예약과 주문 접수입니다. 최근 티비에서 매드포갈릭에 적용된 에이아이 보이스봇 씨에프를 많이 보셔서 친숙하실 텐데요. 예약을 대신 받아주고 주문 예약 내역을 접수해서 사장님에게 전달하는 것은 대기업 프랜차이즈만 쓸 수 있는 기능은 아닙니다. 에이아이 통화비는, 에이아이 통화비서는 이 기능을 삼백삼십만 소상공인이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고객이 예약하고 싶다고 발화를 하면 예, 외식업이나 일반 업종 같은 경우에는 음성으로 예약을 받아주고, 미용업의 경우에는 디자이너나 시술명을 확실히 받기 위해서 접수할 수 있는 웹페이지 유알엘을 에이아이가 고객에게 문자로 보내줍니다. 주문을 요청하는 고객에게도 주문 접수할 수 있는 웹페이지 유알엘을 보내주고 주문 내역을 접수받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사용 혹은 미사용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사장님이 상황에 맞게 에이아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장님은 이 모든 응대 처리 기록들을 앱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앱으로 고객이랑 소통할 수 있는데 이때 모든 내용이 가게의 전화번호로 표기되게 됩니다. 모바일을 통해서 커뮤니케이션 하게 되지만 사실 고객에게 보여지는 것은 가게 전화번호이기 때문에 소상공인의 가게도 체계적으로 고객센터를 운영한다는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입 방법을 설명드릴 텐데요. 가입 방법은 백 번 고객센터나 대리점, 플라자 등 케이티의 모든 대면 채널, 비대면 채널을 통해서 쉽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케이티의 피에스티엔이나 홈 인터넷 전화를 쓰셔야지 그 회선의 부가 서비스로 가입이 가능하고요. 앱을 다운받고 본인 인증을 할 수 있는 어떤 통신사의 모바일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저희 에이아이 통화비서의 가치를 설명드릴 텐데요. 크게 네 가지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에이아이를 모든 사람들이 쉽게 쓸 수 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기존 에이아이씨씨가 비교적 사업 규모가 큰 비투비나 비투지 고객만을 대상으로 뭐 커스터마이징이나 구축형으로 서비스하던 것에서 이번에는 소상공인을 위한 최초의 에이아이 서비스를 시장에 내놓았다는 점에 의미가 있습니다. 전 국민이 쉽게 에이아이를 쓸 수 있는 시대의 첫걸음으로서의 가치입니다. 두 번째는 통화의 디지털화입니다. 더 이상 새로운 매출 성장을 기대할 수 없다고 여겨지던 아날로그적인 유선전화에 에이아이를 접목시켜서 새로운 가치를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케이티의 에이아이를 통해서 소상공인들이 주요하게 사용하는 커뮤니케이션 채널로서 전화의 가치를 더 높여드렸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 세대에서 편하게 여겨지던 플랫폼 기반의 예약도 디지털 도구에 소외되어 있는 고객들에게는 지원이 불가능한 영역이었을 텐데요. 기존에 사용하던 친숙한 틀이었던 전화를 이용해서 음성 기반의 편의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전화를 거는 고객, 사장님 모두가 도움이 되는 차별화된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다음 장에서 몇 가지 상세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매출이 감소한다 혹은 죽어간다라고 생각했던 전화라는 상품은 약 삼백이십만, 삼백삼십만 소상공인 사업체 중에 칠십 퍼센트 정도가 케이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케이티는 이 전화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는 수단으로 에이아이를 결합했습니다. 현재는 제공하는 기능과 수준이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지만 내년도 그리고 그 후의 고도화를 통해서 경험이, 고객이 경험하는 모든 여정의 사용성 그리고 만족도를 높여서 전국민 필수재로서 자리매김하는 것이 본 사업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서비스를 출시하기 전에 시행했던 에프지아이 고객조사 결과에 따르면 가객 문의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아직도 전화를 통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소상공인 가게에서 아직도 전화는 고객과 소통하는 주요한 수단으로 여겨지고 있고요. 케이티는 여기에 에이아이를 더해서 통화의 가치 전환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출시 전에 저희가 서비스 컨셉을 설명하고 프로토타입을 고객들한테 거-, 경험하게 해드렸는데요. 이때 대부분 업종에서 약 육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에이아이로 전화를 예약받는 것을 도입하고 싶다라는 결과를 도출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에는 네이버나 카카오 예약 등이 있는데 왜? 라고 설-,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몇 개의 depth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 모바일 유아이보다 오히려 말로 원하는 바를 직접적으로 이야기해서 더 빨리 확인할 수 있다는 유엑스, 음성 유엑스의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투씨 서비스를 출시하기 전에 에이아이 통화비서를 도입해서 실제로 도입해서 사용해보았던 고객 체험단의 실제 인터뷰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을 단순화하고 구독형으로 간소하게 제한해서 소상공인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로서의 첫걸음, 에이아이 통화비서에 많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아이가 단순 문의를 응대하면서 상담사는 좀 더 복합적이고 전문적인 문의를 응대하는 전문 컨설팅의 역할로 자부심이 커졌는데요. 어, 이로 인해 고객한테 상품과 서비스에 대한 새로운 부가가치의 선 제안을 능동적으로 하는 컨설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상 에이아이 도입으로 어느 한쪽이 아닌 고객, 상담사, 회사 모두의 만족감이 어, 커진 게 아닐까 합니다.
장마철이나 태풍이 왔을 때 전화량이 너무 많아서 상담사들이 힘들어 했었는데 에이아이 보이스봇이 일 차적으로 상담을 진행을 하고 셀프 처리나 혹은 간단한 처리를 진행할 수 있어서 상담사들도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발음이 불편한 고객님들이나 어르신 고객님들을 상담을 할 때 제가 잘 알아듣지 못해서 고객님들께도 많이 답답하고 저 또한 많이 죄송스러웠는데요. 그 부분을 보이스봇 대화록 기능이 정리를 해줘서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저도 직접 참여했는데요. 전국에 있는 유선, 무선, 에이에스 등 분야별 상담사 삼십 명이 모여서 직접 시나리오를 설계부터 개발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링을 통해 시나리오를 수시로 보완하고 있다 보니 에이아이인데도 고맙다고 인사도 해주시고 똑똑하다고 칭찬도 해주셔서 그럴 때마다 제가 칭찬받는 기분이라 굉장히 뿌듯하고 보람을 느끼고 있으며 자부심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마음에 들었던 기능은요. 일단 고객분들의 문의 내용이 반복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어, 제가 에이아이 통화비서에 설정을 해 놓으면 그에 맞춰서 착착착 대신 어, 응답해 드리는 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마음에 들었던 기능은요. 바쁠 때는 솔직히 친절하게 전화를 받는 게 불가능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고객분이 메시지와 그리고 연락 받으실 방법을 남겨놓으시면은 어, 나중에 제가 급한 일을 처리를 하고 더 차분하고 공손하게 답변을 해드릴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써본 결과 저는 작은 카페를 하시면서 손이 부족한 분들한테 이 서비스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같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요, 바쁜 시간에 전화가 오면은 전화 응대가 참 힘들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을 이렇게 놓치기도 하고 전화 응대가 쉽지 않으니까 그냥 그분들 예약도 잘 못 해드리고 그러는데, 이 통화 비서로 인해서 저희가 예약도 받고요. 또한 자식이나 입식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도 말씀을 해주시니까 너무 좋아서 많은 분들에게 권장하고 싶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적용된 서비스라고 해서 일반 저희같이 자영업자, 소상공인 가게에서 사용하기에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생각보다 저렴하고 케이티 소상공인 지원 정책으로 삼 개월 동안 또 무료 체험 기회를 할 수 있어서 어, 이번 참에 이런 기회를 얻게 돼서 매우, 매우 좋았습니다. 어, 저희 매장 인사말에 고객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라든지 또 어떤 다른 서비스 항목을 무제한으로 변경할 수 있고 또 실시간으로 그걸 적용해서 바로 에이아이가 대신을 해주니까 가게 이벤트 홍보에도 도움이 되, 되고 그 다음에 고객들의 만족도가 훨씬 높아졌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징어와 불고기 에이아이 통화비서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사장님께 메모 좀 남길게요.
네, 고객님의 말씀은 서비스 관리를 위해 음성이 수집, 가공될 수 있습니다. 그럼 사장님께 전달하실 메모를 지금 말씀해 주세요.
네, 아까 여덟 명 예약한 사람인데요. 테이블 두 개 붙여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오징어와 불고기 에이아이 통화비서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전화를 받아보면 스팸 전화인 경우가 많은데 에이아이 통화 비서가 예약 전화만 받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혼자 일하니까 전화를 제때 못 받을 때도 있고, 그러면 그 고객분이 이따 퇴근길에 가지러 갈 거예요 하고 녹음하시면 제가 그거 확인하고 여유롭게 만들 수 있어서 좋죠. 손님 입장에서도 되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